다 모였어요?
네.
아, 내가 한가한 몸이 아니니까 빨리 회의합시다. 아니, 뭐 찍지 우리 다음에?
찍을 게 문제야, 찍은 거보다는.
만우절에 롯덜 노래를 트는 거야.
여기는
그리고 이제 썬더폴스랑 아마존이 개장했으니까 이제 뭐 수영도 하고 뭐 래프팅 같은 거.
아, 저는 그것보다는 그것도 좋은데 시즌 1 때 보니까 아, 일단 조용히 하고 좀 들어봐봐.
그것보다는 그냥 너무하네 진짜. 이게 이렇게 하면 내가 아이디어 회의를 할 수가 없어.
일단 들어볼까요? 일단 들어볼까요?
카메라 다 끄기 전에 조용히 하세요.
자,
일단 들어볼게요.
<laughs> 시즌 1 때 스피드웨이 가서 논 거 있잖아요. 누나들도 막 있고
누나들이 좋은 거네, 이거는.
빡 한번 달려보면 어떨까.
나 멀미해요. 아무나 못 가요. 거기 하루 대관료가 얼마인 줄 알아요?
그러면 티타남보다 높은 사람이 찍어 누르면 되잖아. 부사장님께서 바이크 되게 취미가 있으시대.
부장님이랑 친해요? 만난 적은 있어요?
친분을 쌓아가는 거라니까.
같이 밥 먹고 막 그런 사이신가?
아마
난 좀 부장님이랑 친해. 내가 어제까지도 밥도 먹고. 지금 전화한다 그러면?
해요.
부장님한테. 아, 메신저 나 번호도 있어.
해서
노일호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이거에 대해서.
부사장.
무서워.
아, 네. 부사장님, 저 티타남입니다. 아니 뭐 지금 뭐 집무실에 계세요? 식사하셨어요? 바이크가 취미시라면서요? 좀 타세요? <laughs> 아니 별건 아니고 좀만 계세요. 예, 금방 갈게요.
부사장님!
응?
안녕하십니까?
응.
티타남입니다.
한판 붙으시죠.
뭐를?
부사장님 취미가 바이크라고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응, 맞아.
저희가 스피드웨이에서 차 타고 기깔나게 한번 달려보고 싶은데 부사장님 취미랑 딱 접목해서 바이크 대 레이싱카, 레이싱 한번 뜨시죠.
그거 재밌구만.
그럼 진행할까요?
진행시켜.
와우, 스피드웨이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먼저 온 거야. 왜 부사장님 좀 늦으시는데?
이렇게 하면 우리 옷도 다 가려입었어. 옷이 날개네 아주.
잘 어울리죠?
되게 레이서 같은데?
그쵸?
나도 그래요 지금?
아니요, 저 좀 달라요.
아, 난 아니야? <laughs> 너무하네.
자, 확인해 봤는데 이게 스포츠카가 최고 속도를 내기 위해서 사람이 최소로 들어가야 된대.
아, 진짜요?
그래서 한 명밖에 못 타요. 누가 타?
아, 진짜?
그럼 내가 탄다.
저요, 저.
아, 야, 여기까지 내가 탈게, 내가 탈게.
아, 저 타면 안
아,
내가 탄다.
돼요?
저번에 타봤잖아, 두 분은.
아, 저 근데 제대로 안 타봤어요.
나 진짜 나 한 번도 안 타봤어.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
진짜
안 내면
판으로?
뒤끝 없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엽자! 이봐, 벨롬델.
꼭 이겨야 돼요. 꼭 부사장님 참교육 시켜주세요.
제가 티타남 대표해서 부사장님 꼭 이기겠습니다.
예, 부사장님 지금 시간 약속도 안 지키시고 막.
아, 저 오신다. 가자. Come on!
부사장님!
띠릿!
Got so much weight on my shoulders, enough to knock me out. But You never know till it's over.
멘트를 치거나 리액션을 할 때가 아니란 거야.
어떠신데요?
어떠시냐고? 지금 제 표정을 보실래요? 딱 한 말씀만 드릴게요. 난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아, 이렇게 또 두 분이서 진짜 멋진 경기를 하셔서요.
명승부였습니다. 아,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승리는 저희 레이싱카 쪽이 조금 간발의 차로.
그렇죠. 저희가 5년차 미만 직원이지만 저희 35년차 저희 부사장님을 저희가 참교육했어요.
이겼구나.
호이! 샤!
야!
너무 신나해도 되나 이거?
저희가 사실 내기였어요.
예.
어? 그래?
네. 저희 소원을 하나 들어주십시오.
뭘 걸었는데?
맛있는 거 한번 사주세요.
좋아, 한번 쏘지 뭐.
뭐 먹을 거예요?
이렇게 쿨하신데. 저는 이왕 먹을 거면 짜장면.
어, 나도 콜.
짜장면.
오,
짜장면?
네.
짜장면.
그래, 쏘겠어.
와우!
어!
근데 그냥 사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배달을 한번.
어, 근데 그럼
에이, 너무 무리했다, 그건.
배달까지.
미쳤어.
무리했다.
아니, 우리가 이겼으면 이 정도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알았어. 오늘까지 망가지겠어.
와우!
그러면요, 저희가 먼저 가가지고 배달을 좀 시킬게요. 울지 않게 빨리 와주셔야 돼요.
대박이다.
총알같이 달려가겠습니다.
아이, 가자.
이래도 돼? 아, 이쪽이야. 아, 짜장면 냄새 난다.
짜장면 시키신 분 배달 왔습니다.
아이고, 저요! 아이고, 좋습니다.
아,
군만두 서비스 있나요?
있습니다.
야, 좋아, 좋아.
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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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이야,
어이구, 대박이다.
와, 진짜 짜장면이네.
진짜 갖다 주셨어.
이야, 이야, 우와, 맛있게 드십시오.
이걸 진짜 주셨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이구, 같이
같이
아유,
한번 하시라고 하셨네.
가야죠.
졌는데. <laughs>
에이, 아이고, 잘
맛있게
아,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부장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짜장면도 다 먹어보고, 에? 너무 좋다. 에.
여기 지금 장면 뒤에 백에 딱 보면서.
오늘 뭐 전체적으로 좀 어떠셨습니까?
그 덕분에 좋은 경험을 했고 이런 스피드웨이에서 아주 인생 샷을 남긴 것 같아요.
예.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또 장면에서 저희가 또 부사장님 참교육 해가지고,
아, 이 카메라 꺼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자꾸.
참교육이라니.
<laughs>
자, 저희가 이겼고요. 이렇게 티타남의 승리로 마무리를 하고요. 부사장님 한마디 또 한번 해주시죠.
고감을 해주시죠.
티타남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